나 나무야
박수를 쳐야지.
소속했어.
그거 버리고 박수를 쳐.
이거 여기 하나 놓고
그래. 이겨, 이겨.
나 붙었다 다시 이렇게 이렇게 됐어. 뭐야?
천둥 친다, 천둥. 비가 더 올라오려나 본데?
아파.
천둥이 왜 친다고 그랬어, 아빠가?
구름기 부딪히면서
아이고, 구름끼리 부딪히면서?
어
구름,
이렇게 부딪히면서 비가 오는 거야.
그래, 그래. 그 나무는 건들지 말고.
이겨 이겨 해봐. 내가 이렇게 할게.
이겨, 이겨. 천둥이 왜 친다고? 다시 얘기해봐.
싫어.
왜 싫어?
싫어.
번개는 왜 치는 거야?
몰라.
번개는 왜 치는지 모르겠어?
어, 천둥, 천둥.
천둥은 왜 치는지 알잖아.
부딪히면서 구름기.
구름끼리 부딪히면서?
어, 이렇게 부딪히면서.
어, 번개는.
번개도 이렇게 부딪히면서 와.
번개도 구름끼리 부딪혀서 번개가 치는 건데, 번개가 더 빨라. 그러니까 번개 치고, 천둥은 낮게, 나중에,
아빠, 아빠가 이겨, 이겨 해봐.
예.
그래서 이렇게 신발치.
그거 놓고 좀 해봐, 그러면. 이겨, 이겨. 아빠 발 치는 거야?
응, 신발.
박수를 해.
아쉬워. 이렇게 할 거야.
이겨, 이겨.